안전세칙에 따라오시 말씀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. 과속 경주 출발하지 마시고요 안전벨트를 유지해서 내려가 주세요. 한 손으로 주행하시거나 다리로 절대 밟으을 빼시면 안 되고요. 운행 중인 분들은 확 밀어버리거나 놓치면 그 자리에 감정거립니다 굉장히 위험하니 밀거나 놓치지 말아주세요. 촬영하시거나 이행불안한다고 가만히 멈춰 계시면 뒤에로 커터 투덜하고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트렌드에 절대 멈춰 대시면안 돼요. 출발.